안녕하세요. 도리쇼핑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코멧 키친타올걸이입니다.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아래 더보기를 눌러주세요. 좁은 주방에 수납 공간을 더하다. 사용하지 못했던 여유 공간을 수납 공간으로, 수납장이나 선반 아래에 키친타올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1초면 끝! 손쉬운 설치. 별도의 공구 없이 선반에 살짝 밀어넣기만 하면 완성. 간편한 끼움 방식으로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키친타올은 물론 랩, 행주, 고무장갑 등 여러 주방용품들을 수납 및 정리할 수 있습니다. 무거운 물건을 걸 때 나사로 고정해서 사용하시면 안정감 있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색상은 화이트로 2개 구성입니다. 다음은 상품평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리뷰. 설치가 간편합니다. 그냥 선반에 끼우기만 하면 되니 너무 간편해요. 자리 옮기는 것도 쉽고 엄청 편합니다. 그리고 가격이 저렴합니다. 항상 구매 결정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게 가격이죠. 이건 가격이 저렴해서 부담 없이 구매 가능했어요. 가성비 좋습니다. 두 번째 리뷰. 주방에 키친타올 걸이가 없어서 알아보다가 구매했어요. 그 전에는 걸이가 없어 늘 세워놓고 사용했는데 설거지 하다가 떨어져서 물에 적셔서 그대로 버린 적이 몇 번 있거든요. 이번에 꼼꼼하게 알아보고 구매한 이 키친타올 걸이 진작에 구매할 걸 그랬네요. 내구성도 괜찮고 굉장히 견고하게 잘 만들어져서 좋습니다. 공간 차지도 안되고 타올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서 정말 좋더라고요. 세 번째 리뷰. 선반을 열어 원하는 위치에 꽂기만 하면 되어 너무 편리했습니다. 다른 식기나 물건들에 영향을 주지 않고 설치가 되어 좋았습니다. 타올을 뽑을 때 약간의 흔들림이 있지만 사용하기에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주방이 깔끔해진 느낌이에요. 구매는 아래 더보기를 통해 구매 링크를 눌러주세요. 코슬로우 화장품 샘플을 무료로 받아보세요. 코슬로우 수분크림은 여드름성 피부에 사용하기 적합한 제품으로 인체 적용 시험 인증을 받은 화장품입니다. 1. 카카오톡 채널 추가에 코슬로우를 검색합니다. 2. 풀친 무료 샘플 신청을 클릭합니다. 3. 네이버 또는 카카오톡으로 가입하시면 됩니다. 가입 완료 후 구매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완료됩니다. 무료 배송으로 부담없이 신청하셔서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